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올스타 타워 디펜스 새롭게 나온 레이드2 8명 풀파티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 디코에 계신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과연 한 번에 깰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엘빈이랑 골빠기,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부르마 이런 것들 지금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갑니다. 자, 일단은 진격거 맵이지요. 진격거 맵인데, 오, 처음 보는 맵이에요. 과연 우리는 깰 수 있을까? 일단 여기가 기지고 8명 기준으로 2600이네 피가. 와, 많다. 그 다음에 여기가 시작이네요. 요렇게 시작으로, 에어부터 나와? 아니, 에어부터 나온다고? 띠용. 일단 저는 에어가 나오기 때문에 골파기부터 설치를 해야 되는 건가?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자, 꺾이는 부분에 대해 많이 설치를 하셨는데 솔플이랑 여러 명 하는 거랑 피통이 같다네요. 저 레이드는 원래 똑같죠. 오, 얘들 피가 많은가 봐. 일단 골빡이랑 엘빈 시정캐로 깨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골빡이, 엘빈, 시정캐로 깨면 되겠네요. 그러려면 부르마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부르마 저도 설치를 해서 일단 적들이 안 보니까 이펙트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거로 알고 있어요. 적당히 분배를 해서 부르마를 깔고 돈을 모아야 된다는 거로 알고 있는데 과연 깰 수 있을까? 그리고 스킵을 마구 하게 되면은 못 깬다고 하네요. 어렵다고 하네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스킵은 안 하고 이제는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스킵을 안 하면 엄청 오래 걸리겠네 이거. 일단은 골빠기를 하나 두 개 정도씩 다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부르마를 깔기 시작합니다. 깔기 시작하고 스킵은 5웨이브부터 안 하는 걸로 한 1시간에서 40분 정도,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릴 거로 예상이 되네요. 다른 분들이 골빠기 깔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시정캐 위주로 좀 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시정캐 요쯤에 많이 까신다고 하네요. 일단 하나는 풀강을 좀 찍어줄까? 저번 레이드와 다르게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웨이브를 스킵을 안하고 좀 천천히 진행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워낙 워낙 어려워가지고 피가 많아서. 와, 이렇게 생겼구나. <laughs> 자, 저는 시정캐를 좀 깔기 시작했습니다. 워낙 비싸가지고 많이 깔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무튼 시정캐, 저는 시정캐 위주로 지금 깔기로 했고요. 다른 분들이 이렇게 골빡이랑 그 다음에 다른 유닛들 위주로 이렇게 깔고 계십니다. 8웨이브의 시정캐 하나, 미스테리우스 X 이렇게 풀강했고 이제는 사용이 가능하죠. 두 번째 또 설치를 해보죠. 일단은 적은 인원으로는 깨기가 좀 많이 이번 건 어려울 것 같고 8명이 다 들어온 상태에서 작전을 잘 짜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8명이 들어와도 막 스킵해가지고 마지막까지 가면은 엄청나게 피가 많은 애들한테 물량으로 뭐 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작전을 잘 짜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슬슬 피 많은 cloner들이 옵니다. 2만, 한 6, 7만, 7만 정도 되는 녀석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깨도 안에서 나오죠. 한번 시정 써줘야겠습니다. 다 들어왔나? 시간정지! 바바바바바바바바박. 잘 가시오 친구들. 두 번째 미스테리우스도 풀강 완료.
두 발 쓸 수 있는 거죠. 전체적인 저희 8명이 깔은 구조를 말씀드리면 요 앞쪽에 한 분이 이렇게 골빠기 쭉 설치하셨고, 중간에는 거의 비어 있다가 끝에 조금 몰빵 돼 있는 그런 형태고, 그 다음에 시정 캐릭터들도 여기 이렇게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엘빈 요렇게 80짜리 이렇게 포진해 있습니다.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 13웨이브에 클로너가 나왔는데 피가 30만이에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앞에서 일단은 8만 정도까지, 18만 정도까지 깎았고, 저는 다섯 번째 시정 캐릭을 지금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르마 두 개만 풀강을 했습니다. 5개까지 시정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클로너가 왔습니다. 이제는 슬슬 시정을 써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9만 맨 앞에 있는 녀석으로. 많다, 너무 많다. 아니 님들 못 잡았어. 6만, 5만, 4만, 2만, 만, 12,000, 11,000, 9,000, 7,000. 아, 잡았다. 다행히 <laughs> 잡았네. 와, 미리미리 좀 시정을 쓸 걸 그랬네요. 와, 못 잡을 뻔했어. 와, 엄청나다. 피 30만짜리인데 중간에 깎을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와서 13만쯤에 왔는데 시정을 엄청 쓰고 깎았네요. 와, 클로너가 빡세구나. 너무 방심했어. 일단 5마리 설치를 했고, 아마도 6마리째는 설치가 어렵지 않을까. 혹시 모르니까 요쪽에다 저도 한 마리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설치를 해서 총 6마리 제가 시정 설치했고, 다른 분들도 시정이 있고, 그다음 엘빈도 있고. 와, 엄청나게 몰려온다. 이제 14웨이브인데요. 일단 클로너는 없는 것 같아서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애들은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되고 마지막 웨이브를 향해 달려갑니다. 자, 이제 15웨이브 왔습니다. 막 몰려오는데 시정캐 사용하고 있고요. 저는 앞에 하나, 뒤에 하나, 둘, 셋, 넷, 5개 지금 설치를 한 상태고, 애들을 막고 있는데 시정캐 사용하면서 중간중간에 그래도 많이 잡았어요. 요게 이제 중요해요. 요걸 어떻게 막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지금 일단 여기까지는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문제는 여기 요 웨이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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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온다. 적들이 온다. 자, 보스 옵니다. 보스 뭐 100만 넘는 거야? 10만? 100만? 보스. 와, 100만. 100만이야. <laughs> 큰일났다. 100만 피가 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고조 하나 지우고, 저는 하나 더 깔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깔도록 하죠. 손발이 되게 잘 맞아야 되네. 80만, 87만, 85만, 83만, 82만, 81만. 자, 일단 한번 멈춰주고, 여기서 60만 대까지. 자, 한 번 더 멈춰주고. 오, 안 멈추네? 멈췄다. 다른 분이 멈췄네요. 자, 40만. 오케이. 30만. 오, 깨겠는데 이거? 깨겠어. 오, 깬다, 깬다. 깬다, 깬다, 깬다. 깼다. 오, 예. 끝.
예! GG's GG's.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오, 해머 giant mega rare 획득. 나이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클리어를 했습니다. 앞에서 일단은 쭉 골빠기로 피 좀 까주고, 그 다음에 중간은 조금 비워놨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서 이제 골빠기 쫙 깔고 시정캐들 깔고 엘빈 깔아서 중첩 버프 써가지고 밀면은 되는데 좀 손발이 맞아야 돼요, 이 부분은. 그래서 요렇게 저는 8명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나이스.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았는데 아마 공략법을 저희가 조금은 알고 있어서 그런 거고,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골빠기랑 엘빈 다 가지고 하셔도 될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인피니트드래곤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레이드 2 해봤습니다. 한번 봐볼까? 5성 여기 있다. 전퇴 거인. 자, 요렇게 똑같이 생겼죠. 요렇게 얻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꼭 깨셔가지고 얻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드래곤이었습니다. 인바.